많은 사람들 참된 진리를 모른 채 주님 곁을 떠나갔지만 내가 만난 주님은, 내가 만난 주님은 참 사랑이었고 진리이고 소망이었소. 아멘. 난 예수가 좋소.
여러분, 오늘 다윗은 인생의 마지막 끝에 자신의 고백이 뭐냐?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주님은 나의 목자가 되실 때 부족함을 채워 주십니다. 여러분, 어떤 것을 통하여 채우려고 하지 마십시오. 그것은 다 공허함이 찾아오게 되고 부족함이 찾아오고 괴로움이 찾아옵니다. 그러나 주님을 내 인생의 목자로 삼고 목자 되신 주님을 나 믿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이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, 주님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. 사랑의 하나님입니다. 사랑의 하나님은 늘 우리의 부족한 것을 아시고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데, 이번 이 한 달 동안 또 열심히 주님을 나의 목자로 삼고 주님을 의지하고 나에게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부족함이 없는 인생, 채워지는 인생, 믿음의 인생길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